네, 비만탈출잡이 비탈길입니다. 10월 18일 금요일 홈트레이닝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목요일날 한 가지 동작이 빠졌는데 오늘 좀 추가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 하시다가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동작은 스쿼트하고 폴딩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앉았다가 언제가 가장 힘이 들어가냐면은 내려갔을 때는 솔직히 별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동작이 바뀌는 순간 이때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때 5초 정도 홀딩 했다가 하나, 둘, 그냥 마음속으로 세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마음속으로 세시면 되니까는요. 5초씩 5개 하고 5초씩 이렇게 끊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동작은 힙 운동인데요. 앞쪽 다리에 하중을 다 실은 상태에서 상체를 내릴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뒤로 밀리지 않게끔 상체를 앞쪽으로 쭉 늘리면서 올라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상체를 늘리기 위해서 팔이 보조수단이 될 건데 양팔을 앞쪽으로 뻗으면서 올라가시는 것도 조금 더 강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해요. 다시 하나, 내려갔다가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기시고 허리 늘리시고 양팔을 쭉 들어 올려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엉덩이 운동이고요. 방향을 엎드린 상태랑 들어놓은 상태랑 변환이 편하시면은 두 가지를 동시에 해도 되는데 이제 목요일날 빼먹은 거를 할게요. 일단 엎드린 상태 하나, 둘, 다리 바꿔 뛰기를 할 거고요. 40회 정도. 다음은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와 무릎을 맞닿을 거예요. 팔꿈치와 무릎을 연속 동작으로 한쪽 다리만 펴시고 좌우로 교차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상체를 일으킬 때는 양손을 머리 위 배 힘으로만 상체를 올라오려고 하시고요. 배 힘으로만 상체를 올라와서 몸만 좌우로 비틀도록 합니다. 동작을 항상 크게 해주시고요. 좀 또도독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